혹시 아셨나요? 단 한순간에 포식자는 생과 사의 흐름을 바꿀 만큼 강력한 힘을 폭발시킬 수 있다는 것을. 원초적인 본능이 풀려나면 상황은 사나워지고 멈출 수 없으며 숨이 멎을 듯한 드라마로 변합니다. 준비하세요. 오늘 여러분은 카메라에 포착된 세계에서 가장 잔혹한 포식자의 공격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자연이 가장 사나운 힘을 드러내는 순간입니다. 자, 시작합시다. 사자 대 아프리카들개의 아프리카들개는 사냥 성공률이 61.90%에 달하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효율적인 사냥꾼 중 하나입니다. 이는 사자의 성공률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팀워크와 지구력으로 먹잇감이 탈진할 때까지 추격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사자와 같은 먹이를 노린다는 것은 위험을 뜻합니다. 보츠와나 오카방고 델타에서는 사자가 아프리카 들가의 사망 원인의 약 30%를 차지합니다. 이 민첩한 포식자들은 생존을 위해 사자가 많은 지역을 피해 다니기도 합니다. 야생에서는 최고의 사냥꾼이라도 때로는 먹잇감이 아닌 다른 포식자로부터 달아나야 합니다. 이 장면에서 암사자가 아프리카 들가의 무리와 눈이 마주칩니다. 근육이 긴장하며 공격을 준비합니다. 순식간에 속도를 올려 달려들고 불운한 한 마리를 턱에 물어 붙잡습니다. 나머지 무리는 공황 상태로 흩어졌다가 몇 초 만에 재집결해 구조 부대처럼 둘러싸며 방역합니다. 사방에서 괴롭힘과 방해를 받는 암사자의 턱힘이 느슨해지고 붙잡혔던 들가에는 재빨리 달아납니다. 이제 수적으로 밀리고 포위당한 암사자는 어쩔 수 없이 패배를 인정하고 물러납니다. 숨이 멎을 듯한 장면 속에서 수사자가 한 마리 아프리카 들개를 발견하자마자 단숨에 덮쳐 강력한 턱으로 물어버립니다.
무리는 곧 아수라장이 되어 원을 그리며 짖고 달려들며 동료를 구하려 애씁니다. 하지만 수사자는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턱은 단단히 잠긴 채 마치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좋은 시도였어. 하지만 이건 내 거야. 호랑이 대 곰. 호랑이는 아시아에서 가장 거대한 대형 고양이과 동물로 몸무게는 최대 300kg, 길이는 3m를 넘습니다. 단독 사냥을 하며 줄무늬를 완벽한 위장으로 활용해 은밀히 접근한 뒤 치명적인 매복 공격을 펼칩니다. 한 번의 식사량은 36kg이 넘기도 하며 주로 사슴, 멧돼지, 심지어는 거대한 들소까지 사냥합니다. 강력한 턱과 먹잇감을 꽉 붙잡는 발톱을 이용해 목이나 목구멍을 빠르게 물어 죽입니다. 야생에서 호랑이를 사냥하는 동물은 없으며 유일한 위협은 인간입니다. 이 영상에서 호랑이가 게으른 곰 늘보곰 두 마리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갑니다. 모든 발걸음은 신중하고 소리 없이, 하지만 새끼를 지키는 어미곰은 위험을 감지하고 침입자를 향해 강력한 공격을 가합니다. 이어지는 건 거친 생존 본능의 충돌입니다. 어미곰은 온몸을 세워 기세를 과시하며 위협하고 호랑이는 위험을 깨닫고 물러나기 시작합니다. 이 극적인 장면은 늘보곰의 두려움 없는 방어와 야생에서 호랑이가 보여주는 계산된 신중함을 잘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호랑이가 늘보곰의 목을 물고 질식시키려 하면서 치열한 싸움이 벌어집니다. 그러나 곰은 결코 굴하지 않습니다. 거칠게 몸부림치고 발톱을 휘두르며 포효로 저항합니다.
팽팽한 사투 끝에 곰은 마침내 몸을 빼내고 몸을 세워 호랑이와 정면으로 맞섭니다. 포식자는 잠시 멈칫하더니 근처 물웅덩이 쪽으로 물러납니다. 인도 타도바 국립공원에서 촬영된 이 놀라운 장면은 늘보곰의 대담한 방어와 강적을 존중하는 호랑이의 태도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사슴. 곰은 먹잇감을 가리지 않는 잡식성입니다. 식물, 열매, 고기를 모두 먹으며 흑곰은 새끼 사슴을 자주 노리는데 일부 지역에서는 코요테보다 더 많이 잡기도 합니다. 불곰과 회색곰 또한 사슴을 사냥하지만 주로 병든 개체나 어린 개체를 노립니다. 보기에는 느릿해 보이지만 실제로 곰은 빠르고 강력하며 때로는 놀라울 정도로 영리한 사냥꾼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어미 사슴과 새끼가 평화롭게 서 있는 순간 멀리서 흑곰이 다가옵니다. 두 사슴은 움직이지 않고 곰이 지나가기를 바라지만 곰은 점점 가까워집니다. 어미는 달아나고 새끼는 본능적으로 땅에 엎드려 숨으려 합니다. 이 전략은 많은 포식자를 속이지만 곰에게는 통하지 않습니다. 곰은 예리한 후각과 시각으로 즉시 새끼를 발견하고 순식간에 붙잡습니다. 이는 본능조차 때로는 생존을 보장하지 못한다는 야생의 냉혹한 진실을 보여줍니다. 이 장면은 충격적입니다. 배고픈 회색곰이 사람들의 뒷마당에서 사슴을 공격합니다. 사슴은 필사적으로 발길질하고 울부짖으며 버티려 하지만 곰의 압도적인 힘 앞에 무력합니다. 굶주림이 포식자를 이 지경으로 몰아넣으면 탈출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는 자연이 인간의 영역에서도 멈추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안전하다고 여기는 공간조차도 야생은 언제든 들이닥칠 수 있습니다. 생존의 싸움은 깊은 숲속이 아닌 우리의 문 앞에서도 벌어질 수 있습니다. 큰 뿔양의 결투. 큰 뿔양은 특히 번식기가 되면 우두머리와 짝짓기 권리를 두고 벌이는 극적인 맞부딪힘으로 유명합니다. 상위 몇 마리 수샹이 대부분의 새끼를 낳게 하며 그 힘과 유전자를 다음 세대에 전합니다. 이 싸움에서 수샹들은 약 6m 떨어진 거리에서 전속력으로 달려와 인간의 두개골을 여러 번 산산조각 낼 수 있는 강도로 부딪힙니다. 두꺼운 충격 흡수, 두개골이 그들을 보호해 심각한 부상 없이 몇 시간 동안 싸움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산악지대에서는 힘과 인내가 리더를 결정하고 누가 그 유산을 이어갈지를 가릅니다. 이 영상에서 세 마리 큰 뿔양이 순수한 힘을 과시하며 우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두 마리가 눈을 맞추고 전속력으로 돌진, 뿔이 부딪히며 천둥 같은 굉음이 울립니다. 격돌이 이어지는 사이 세 번째 수샹이 뛰어들어 결투는 세 마리의 난투극으로 변합니다. 뼈를 울리는 충돌음이 산속에 메아리치고 그 누구도 물러서려 하지 않습니다. 마침내 한 마리가 패배를 인정하고 물러서자 승자들이 자리를 지키며 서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 두 마리 큰 뿔양이 우두머리 자리를 놓고 장대한 결투를 벌입니다. 그들은 헤비급 복서처럼 돌진하며 거대한 뿔이 맞부딪히며 힘과 고집의 굉음을 터뜨립니다. 결투는 치열하지만 어딘가 웃음을 자아내기도 합니다. 둘 다 한치도 물러설 기세가 없기 때문입니다. 뼈를 울리는 일련의 격돌 후 결국 그들은 휴전을 선언합니다. 아마도 지쳐서 혹은 끝없는 머리 박치기보다는 인생이 짧다는 사실을 깨달아서일지도 모릅니다. 무스 대 무스. 무스는 보통 온순하고 혼자 지내는 동물이지만 순식간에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알래스카에서는 매년 곰보다 더 많은 사람을 다치게 하는데 종종 마을 가까이까지 내려오기 때문입니다. 놀라게 하거나 새끼를 데리고 있는 어미에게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시속 50km로 돌진하며 강력한 발굽 공격을 퍼부을 수 있습니다. 가을 번식기에는 수컷들이 특히 공격적으로 변합니다. 수컷 무스들은 우두머리 자리를 두고 뿔을 맞대며 격렬하게 밀어붙이는 싸움을 벌입니다. 대부분은 한쪽이 물러나며 끝나지만 때로는 심각한 부상이나 죽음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야생에서는 조용한 거인에게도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이 영상에서 거대한 수컷 무스 두 마리가 번식기에 치열한 결투를 벌입니다. 그들은 전속력으로 돌진해 뿔을 맞부딪히며 힘을 겨룹니다. 불과 몇 미터 떨어진 곳에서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는 것도 모른 채 뿔이 부딪히는 소리와 발굽이 땅을 울리는 진동이 공기를 메우고 전장은 긴장감으로 가득합니다. 지칠 대로 지친 싸움 끝에 한 마리가 마침내 물러나고 승자가 당당히 자리를 지킵니다. 캐나다 앨버타주 카난 아스키스에서 촬영된 이 장면은 번식기의 절정에서 펼쳐집니다. 거대한 수컷 무스 두 마리가 정면으로 부딪히며 뿔을 맞대고 순수한 힘의 대결을 이어갑니다. 돌진과 충돌이 반복되지만 그 누구도 물러서지 않아 숲속 공터는 완전히 결투장이 됩니다. 15분 넘게 이어진 격렬한 싸움은 지나가던 자동차가 그들을 놀라게 하며 갑작스럽게 끝이 납니다. 가을 번식기에는 이런 치열한 대결이 삶의 일부입니다. 무스들은 짝짓기 권리를 위해 가진 모든 힘을 쏟아붓습니다. 번개처럼 빠른 공격부터 운명을 가르는 순간까지. 이 영상의 모든 장면은 야생 세계가 끝없는 생존 경쟁의 무대임을 상기시킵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을 눌러 더 강렬한 자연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정에서 뵙겠습니다.
파이팅!